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코봉입니다. 좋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그죠? 그죠? 네. 아, 제가 작년 10월부터 계속 쉬지 않고 공연을 하느라 너무 바빴습니다. 물론 지금 5월 11일까지 계속 공연이 있는데 그거 끝나고 낚시를 갈 거예요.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또 카메라를 킨 이유는요, 아, 정말 기가 막힌 릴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어떤 릴이냐? 뚜둥! 자, 크레만에서 나온 A1 플러스라는 초경량 릴입니다. 일단 크레만에서 A1이란 모델을 출시했었어요. 이 모델이 일반 핸들은 110g, 더블 핸들은 118g. 와, 난리 나죠. 그러니까 쭈꾸미 전용 릴, 갑오징어 전용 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요게 그 당시 때는 디자인이 그렇게 이쁘지는 않았어. 빨간색, 약간 뭐랄까? 장난감스럽다고 해야 할까? 약간 그렇게 나왔는데 이번에 정말 메탈 카본으로 아주 이쁘게 나와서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내돈내산이에요. 좋습니다. 자, 일단 소개해 드릴게요. 자, 보자. 자, 그러면은 언박싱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래만 일단 처음에는 이렇게 하드 케이스에 들어있어요. 하드 케이스에 들어있고 요거를 열어 제끼면은 네, 품질 보증서 들어있고 뭐 요딴 거 제원표 들어있고요. 일단 절로 짜져 있고 오일도 들어있습니다. 부싱 같은 게 한 3개 들어있네요. 좋습니다. 아, 영롱합니다. 네, 영롱해요. 자, 크래만 A1. 크, 진짜 가볍다. 와, 요게 110g입니다, 여러분들. 요게 110g. 크, 난리 납니다. 응? 진짜 약간 뭐랄까, 장난감스럽다? 장난감스럽다고 해야 되나? 네, 너무 가벼워요. 정말 너무 가볍습니다. 오, A1 때랑은 스펙상으로는 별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스펙적으로는 큰 차이가 없는데 일단 외관상으로 많이 바뀌었죠. A1을 보시면은 여기가 빨간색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호불호가 많이 갈렸는데 여기가 메탈로 바뀌면서 조금 더 조선님들한테 인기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각인 A1 플러스 이렇게 이쁘게 박혀 있고요. 그리고 A1 때보다 핸들 길이가 조금 더 길어졌는데 무게는 동일합니다. 네, 무게는 동일하고 A1 플러스가 처음 나왔을 때 thumb bar 부분이 조금 뻑뻑하다는 네, 그런 말이 있었어요. 근데 네, 지금 다 개선을 해서 다시 나왔고, 한번 이 A1 플러스가 리콜 사태가 있었죠. 네, 리콜을 해준 것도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지금 thumb bar는 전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전혀 문제 없이 잘 돌아가고, 그리고 이 스풀도 좌우로 조금 유격이 있었는데 네, 그것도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네, 유격이 있으면은 그때 이제 thumb bar가 좀 잘 안 눌리는 현상이 있는데 그거를 잡아가지고 thumb bar가 아주 부드럽게 부드럽게 눌리고 닫히고 눌리고 닫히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저기 살펴봐도 굉장히 마감이 아주 잘 된 거를 볼 수 있어요. 네, 마감이 굉장히 잘 됐습니다. 아, 이쁘네요. 자, 그러면 상세 제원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상세 제원. 네. 자, 일단 이 무게는 110g입니다. 110g. 무게를 한번 지금 달아볼까요? 네, 좋습니다. 자, 초점 잡아라. 자, 0점을 맞췄습니다. 그대로 올려보겠습니다. 오, 110g. 크, 진짜 짱이네. 짱, 짱, 짱. 근데 이게 일반 핸들이었을 때 110g이고요, 여러분들. 더블 핸들을 했을 때는 118g이 나온다고 합니다. 118g. 근데 나는 어차피 조금 있다가 요거를 더블 핸들로 튜닝을 할 거기 때문에 싱글로 일단은 주문을 한 거고요. 그다음에 권사량은 0.85 기준 200m. 네, 0.85 기준 200m라고 하고 1호 기준으로 150m까지 감긴다고 합니다. 네, 권사량은 그렇게 참고 부탁드리고요. 기어비는 6.6대 1, 회수량은 62cm라고 합니다. 아, 6.6대 1. 쭈꾸미 낚시할 때 아주 최적의 기어비죠. 네, 그 다음에 회수량은 62cm라고 합니다. 그리고 드래그력은 5kg, 드래그력은 5kg가 나온다고 해요. 드래그력은 5kg까지 나오니까 그냥 정확하게 뭐 따로 드래그력 튜닝을 하지 않는다고 하시면은 쭈.갑 전용 릴로 사용하시면 아주 최적인 녀석입니다. 크래만 A1 플러스. 그 다음에 이 프레임이랑 커버는 카본 소재라고 합니다. 프레임이랑 커버는 카본 소재. 그 다음에 이렇게 지깅 핸들은 63mm, 예, 카본이고 노브는 코르크. 그 다음에 더블 핸들은 115mm 카본. 그것도 마찬가지로 노브는 코르크입니다. 예, 코르크인데 더블 핸들로 주문을 하시면은 2만원이 더 늘어나요. 예, 2만원이 더 플러스 되니까 애초에 핸들을 튜닝 하실 분들은 이렇게 지깅 핸들로 구입하신 다음에 뭐 본인이 원하는 더블 핸들을 구입하셔서 튜닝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게 경량화를 하기 위해서 이 스타 드래그, 예, 스타 드래그도 굉장히 크기를 줄여놨어요. 네, short star drag이라고 하죠. 스타 드래그의 크기가 굉장히 작아졌습니다. 네. 그리고 저도 손이 좀 작은 편이에요. 네, 남자치고는 손이 작은 편인데 파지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파지감이 아주 좋아요. 뭐 장난감스럽지 않고 진짜로 손에 딱 들어와요. 네, 딱 들어오고 여성분들도 굉장히 좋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경량화를 하기 위해서 정말로 불필요한 부분은 다 제거한 것 같아요. 네. 딱 릴을 살펴보면은 뭘 못 느끼셨나요?
그렇죠. 네, mechanical brake가 없습니다. 네, mechanical brake를 뺐어요. Mechanical brake를 빼고 게다가 여기를 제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석이 없죠. 네, mechanical brake가 없습니다. 요 스풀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타공을 해놨죠. 네, 이것도 다 경량화를 하기 위해서 그냥 구멍을 슝슝슝 뚫어놓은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크레만에서 시도하는 게 FCS, 네, Future Clutch System이죠. Future Clutch System. 발음 진짜 구리다. Future Clutch System 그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thumb bar를 눌렀죠. 그러면 우리는 핸들을 돌려서 다시 thumb bar를 위로 올려줬어요. 다른 여느 릴에서. 하지만 누른 다음에 앞에 딸깍 누르고 딸깍 누르고 딸깍 이렇게 돌려주시는 분들 많잖아요. 한 손으로 쭉쭉쭉쭉 돌려주시다가 또 눌러. 그러다가 요거 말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게 조금 걱정되는 거는 여기에 과연 바닷물이 들어갔을 때 이게 염분에 좀 강할지 그거는 조금 걱정이 되는데 다 테스트를 하고 만드셨겠죠. 그럼요. 크레만인데. 자, 그리고 드랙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게요. 스타 드랙 소리 먼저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까랑까랑하거나 사실상 뭐 개인적으로 듣기 좋은 음은 아닌 것 같아요. 나 개인적으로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일반 드랙 소리 들려드릴게요. 그렇게 듣기 싫은 소리도 아닌데 그렇게 듣기 좋은 소리도 아니다. 예. 요 정도로 한번 크레만에서 나온 A1 플러스 한번 살펴봤습니다. 낚싯대도 각자에 맞는 장르에 맞는 낚싯대가 따로 있듯이 이렇게 릴도 각자 장르에 맞는 릴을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좋습니다. 기존에 쓰고 있던 도요 라이거 30 SW도 굉장히 초경량이에요. 그거 150g인데 요 녀석 같은 경우는 110g, 뭐 더블 핸드는 118g. 근데 요 핸들까지 한번 오늘 튜닝을 해볼까 합니다. 가자! 네, 이렇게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낚시 브랜드죠. 오슬로에서 이렇게 또 파워 핸들을 하나 주문을 했습니다. 요 크레만 A1 플러스에 오슬로 파워 핸들을 달아볼 겁니다. 오, 여러분들 굉장히 영롱합니다. 여기에 오슬로라고, 네, 이렇게 오슬로라고 OSLO 이렇게 또 각인도 되어 있고요. 베어링 굉장히 잘 돌아가고요. 한번 튜닝을 해보겠습니다. 나사를 풀어주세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기스 안 나게 이렇게 몽키 스패너 같은 걸로 이쁘게 풀어주셔야 돼요. 벤치 같은 걸 풀면 괜히 여러분들 기스 나면은 막 가슴이 찢어져. 잘 잡아서 드랙 잡고 돌리면 안 돼요. 핸들 잡고 돌리셔야 돼요. 이렇게 돌아가면은 손으로 빼주시면은 바로 나옵니다. 핸들을 뽑아주세요. 그러면은 요거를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대로 스르륵 이러면 끝이에요. 안 들어갈 때까지 최대한 세게 뗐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아까 기존 일반 핸들보다 요 코르크 핸들보다 훨씬 더 이쁘고 깔끔하고 잘 어울리는 더블 핸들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녀석을, 요 녀석을 한번 무게를 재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핸들만 43g이었는데 한번 같이 재보겠습니다.
그쵸? 그럼 150g이 안 나가겠죠? 안 넘겠죠? 자, 보자. 142g. 와, 미쳤습니다. 네.
제가 이번 쭈꾸미 시즌 때는 오슬로에서 나온 49G, 49g짜리 쭈꾸미 대를 쓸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낚싯대까지 다 체결을 해도 200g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이런 말하면 좀 그렇지만 선사에서 빌려주는 대여 장비 때는 릴만 해도 200g이 훌쩍 넘어갈 겁니다. 예. 근데 이렇게 낚싯대랑 릴이랑 같이 체결을 해도 200g이 안 넘고, 그러니까 기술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장비 세팅하셔가지고 시간 금방 갑니다. 쭈꾸미 시즌 금방 와요. 예. 올해 쭈꾸미 시즌 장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크래만 A1 플러스 릴과 오슬로 더블 핸들까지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어요. 현재 촬영일 기준으로 제가 다음 주에 진짜 올해 첫 낚시입니다. 광어다운샷 나갑니다. 여러분들 광어다운샷 가서도 아주 맛있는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영상이 너무 안 올라온다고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올해 한번 다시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낚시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
차례.